어머니께서 암 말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. 당장 수술비만 1억 원이 필요했습니다. 그 소식을 듣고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.
어머니 걱정 마세요. 저희가 어떻게든 할게요.
누나, 근데 1억은 너무 큰 돈인데.
그러니까 어머니 집을 팔자고. 어차피 그 집 나중에 진우네 거잖아.
하지만 그 집은 아버님과의 추억이 담긴 곳이잖아요.
추억이 밥 먹여주니 지금은 목숨이 중요해. 어머, 우리 동서 벌써부터 점수 따는 거야? 그래, 열심히 해. 저 집이 니들 거가 될지도 모르잖아.
형님, 그런 뜻이 아니에요. 어머니 건강이 우선이죠.
알았어, 알았어. 난 바빠서 이만 가볼게. 어머니, 여기 용돈 좀 두고 가요.
여보, 이건 우리 결혼 자금이지만 일단 어머니 수술부터 하셔야죠. 집은 절대 팔면 안 돼요.
하지만 누나가 알면.
오빠, 어머니 목숨이랑 누나 눈치 중에 뭐가 더 중요해요? 돈은 나중에 다시 벌면 돼요. 다음 날 내가 돈을 들고 병원 복도를 걷고 있을 때 시어머니가 완전히 건강한 모습으로 서서 전화 통화를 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. 목소리도 또렷했다.
응, 계획대로 잘 되고 있어. 조금만 더 지켜보자고.
그 순간 저는 모든 것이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. 어머님께서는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소름 돋는 진실이 공개됩니다.
어머니, 민서가 돈 가져왔대요. 이제 집 안 팔아도 되겠어요.
앉아라. 할 얘기가 있다. 그 진단서는 가짜다.
네?
네, 가짜라고요?
가짜라고요?
내가 진짜 아팠다면 넌 내 집 팔 생각만 했겠지. 그리고 너는 내 누나 눈치만 보고 마누라 등 뒤에 숨기만 했겠지. 하지만 내 며느리 민서만은 달랐다. 자신의 전 재산을 내놓으면서까지 나를 지키려고 했어. 내 모든 재산이다. 이제부터 네가 관리해라. 진짜 내 딸은 너니까.
어머니! 그건 안 돼요. 제가 장녀인데.
닥쳐라. 너희에겐 10원 한 장 줄 수 없다.
어머님의 큰 그림 덕분에 저는 진짜 가족을 얻었습니다. 때로는 돈이 아닌 마음을 시험해야 진심을 알 수 있습니다.